한 삼 주 정도 열심히 한번 매일매일 달렸던 것 같아요.
삼 등 안에 들 자신이 있습니다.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최대한 삼 등 안에는 들고 싶은데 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실수하지 않는 걸 목표로 최대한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좀 공부한 알고리즘을 잘 복기해서 풀 수 있는 문제는 좀 풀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볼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금처럼 재밌게 하는 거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황영국 화이팅!
나중에 평가가 낮더라도 그거는 걱정하지 말고 지금 할 수 있는 최대한 열심히 해서 후회하지 않는 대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서른한 명의 멋진 선수단 여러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이 회 케이아이티 코딩 챌린지 본선 현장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개발자는 끝까지 도전하고 끝까지 참아내고 문제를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 명심하시고 오늘 마음껏 부딪히고 끝까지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도전을 저도 끝까지 지켜보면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시작하겠습니다. 치열했던 대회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최강 삼 위는 과연 누가 될 것인지 일반부 우수상 삼 등 주대성님 축하드립니다. 네, 일반부 이 등 프로그래머스상은 정희원님 축하드립니다. 제이 회 케이아이티 코딩 챌린지 일 위 코드 챔피언상 일반부 길광재, 삼 등 우수상 김정완님, 이 등 프로그래머스상의 주인공은 이호준님입니다. 제이 회 케이아이티 코딩 챌린지 일 위 코드 챔피언상 학생부 윤성환,
네, 입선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해서 취업의 꿈을 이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수상은 못하겠다 싶었는데 그래도 수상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네. 개발자로서 뭔가 입지가 조금 더 커질 수 있도록 좀 열심히 계속 공부해 나가려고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알고리즘 공부할 때 백준하고 프로그래머스 이용해서 문제를 좀 풀었고요. 프로그래머스에서 진행하는 피씨씨피 시험이라던가 다른 코딩 테스트에 좀 응시하면서 알고리즘 문제를 해결하는데 감을 찾아갔던 것 같아요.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는 개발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 등 코드 챔피언상 받은 윤성환이라고 합니다. 일 등을 하게 되어 감회가 정말 새롭고요. 앞으로도 더욱 더 프로그래밍에 진심을 보이며 실력을 갈고 닦아서 나중에 더 사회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일 등까지 하게 돼가지고 네, 너무 기쁩니다. 아, 앞으로도 그냥 성환이가 좋아하는 거를 이룰 수 있게 뒤에서 든든하게 지켜줄게요. 성환아 축하해.
오늘의 도전이 내일의 실력이 되고 이 무대가 다음 무대의 출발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코리아IT아카데미 화이팅!